자, 5단으로 한 판 더 보죠. 피어슨. 자, 귀마 대 귀마 포진이고 상대 전적이 50% 정도 되네요. 아, 역시나 귀마가 나오는 수. 자, 양찾기를 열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면포까지는 해야죠. 귀상이 아마 나올 거예요. 예, 나오면은 당연히 이제 이렇게 쓸어야 되고, 여기까지는 뭐 정말 많이 나오는데 차 한 칸 올렸을 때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아, 이 수가 제일 어려운 변화인데 사실 저도 이 수가 가장 까다롭거든요. 야, 근데 이 변화를 아시네, 이분이. 여기서는 차가 나가는 수가 있고 이쪽 차가 나가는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니면은 그냥 차가 안 나가고 이 귀만 나가서 둬도 돼요. 여기서 되게 선택이 여러 가지인데요. 일단은 안정적으로 두려면은 귀마가 그냥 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좀 발빠르게 두려면은 자, 차가 이렇게 한번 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차 나가는 거. 자, 귀포를 했어요. 귀포. 귀포했다. 쓸면 당기나요? 자, 일단은 자, 요렇게 한번 쓸어가지고 중앙상 나가자고 해볼게요. 일단은 중앙상이 나가고요. 이게 양찾길 안 연다고 무조건 한해서 당하는 건 아니에요. 자, 여기 한번 물어보죠. 물어봤을 때 이제 보통 귀마가, 아니, 진마가 나오는 수가 있고 차로 지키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많이 둔 수인데요. 자, 여기를 때리고, 자, 여기를 이제 들어서면은 이제 포를 넘겨야 되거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포가 차를 씌우는 수가 있어요. 씌우면은 이제 여기가 좁아가지고 갇히는데, 그 수를 두기 전에 요렇게 한번 귀마가 먼저 나가볼게요. 이건 상이 나오라는 건데요. 아니면은 올려야 되나? 아마 상이 나올 것 같아요, 느낌에. 씌우면 죽죠. 아, 이분이 상이 안 나왔네요. 아, 죽는 건 아니지만은 되게 곤란합니다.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요, 이거는. 이분이 그냥 무심코 국을 내렸는데 너무 한가한 수를 둔 것 같아요. 자, 넘기니까 열면은 만화가고 닫으면은 만화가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차가 여기서 죽는 형태인데요? 네, 이거는 차가 죽었죠.
그쵸. 아까 전에 상이 나왔으면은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자, 지금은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를 피하면은요, 여기를 상 여기 때리면서 장군이 나오는데 멍군 장군 나와서 괜찮나요? 그냥 이거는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네, 반복수가 아니라도 차는 죽는데, 아니면 요렇게 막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포를 넘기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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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변화인가? 갈 자리가 별로 없어요. 이렇게 가면은 같이 상장을 쳐도 먹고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 마가 나오면서 장군이 나옵니다. 중앙마가 나와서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중앙마가 나오면서 장군 나오면서 여기가 걸리잖아요. 자, 그럼 여길 가면은 때리고 먹고 먹고 또 나오나? 또 나오고, 차 포대를 할지 그냥 포를 공짜로 먹을지. 공짜로 먹죠, 이거를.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좀 이따 스톡피쉬한테. 자, 여기가 걸려있으니까, 자, 이거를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은, 아, 이렇게 올리면 뭔가 엷은데. 그리고 이제 궁이 내려져 있기 때문에 차가 반대로 언제든지 돌 수가 있어요. 그건 한에서 장점이고, 저는 빨리 안정을 취해야겠죠. 이거 먹겠다는 건가요? 면궁보다는 천궁이 낫죠. 예. 포다리도 돌 겸. 아, 얘 먹을 수 있지 않나요? 이러면은? 일단은 먹겠습니다. 예, 공짜라고. 그러니까 설령 포가 귀환을 못하더라도 이거는 뭐 득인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이제 살을 닫을까요? 이렇게 가나? 아, 그냥 평범하게 돌아오는구나. 물론 바로 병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자, 살을 올려가지고 귀환을 하겠습니다. 좌군기 이쪽은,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여기가 지금 공격 방향이잖아요. 한에서는. 그러니까 궁을 천궁을 하더라도 이쪽 방향으로는 천궁을 하면 안 되죠. 그나마 천궁이 이쪽이 낫고. 자, 천천히 안정적으로 두죠. 아, 역시 때리는 수 두고 싶죠.
자, 얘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줘야지. 자, 근데 뭐 양포가 다 살아있고 기물이 많아가지고 이포가 떠있긴 한데 차가 이제 올라서서 지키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공격이 안 들을 것 같아요. 자, 수습이 얼추 다 됐죠? 아, 여기 또 양득하려고, 네, 양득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유리하니까 그냥 양득을 줘버리죠. 그리고 이쪽을 지키려면은 뭐 막아 나간다든지 할 수는 있지만 또 이게 상이 여길 들어갈 수는 없구나. 근데 이걸 미나요? 뭐 줄 이유가 없네. 초반에 이분이 면포로 차를 씌우는 수를 간과했어요. 그리고 궁을 내렸는데 그게 결정적인 패착이 됐습니다. 허허. 자, 중앙마가 오고, 아, 또 미나요? 미는 수가 있구나. 차대해버리면 솔직히 이거 답이 없는데, 그죠? 차대도 뭐 그러니까 일단은 귀에 붙어서 지키고, 양포가 자리 잡아야지 상대 궁성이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차대를 안 해도 양포가 활약하려면은 차대 안 하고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올리는 게 물론 기분은 내는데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상이 여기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귀마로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은 상관없이 면포를 해도 되죠. 어차피 차가 말을 먹을 수가 없죠. 넘겨 장군이 있기 때문에 그냥 면포하면은 예, 이렇게 사로 올려야 될 거예요. 자, 왜냐면 이제 궁을 이쪽으로 틀어야 되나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틀면 또 차가 따라서 도니까 문제는 이 병들이 상당히 지금 흩어져 있어요. 중앙으로 모여있으면 그나마 궁성이 안정적인데, 자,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죠? 다시 돌아요? 다시 돌아야 되나? 다시 돌면은 포를, 아, 이거는 외통이네요. 네, 잘 뒀습니다. 자, 복귀를 한번 해보죠. 일단은 저도 스톡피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저도 모르는 장면이 나와가지고 모르는 거 나올 때는 항상 스톡이한테 물어보는 습관을 들여야죠. 여러분도 모르는 거 있으면은 장기도사나 하다못해 주변에 장기 잘 두는 사람 있으면은 물어보는 게 좋죠. 자, 제가 궁금한 수는 여기서 한 칸 올렸을 때 스톡피쉬는 어떻게 둘지 자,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양찻길 열면은 무조건 좋다고 하는데 사실 장기에서 뭐 무조건이라는 말은 없어요. 이제 올라갈수록 이것도 어떻게 보면 두는 프로분들도 있어가지고, 자, 여기 올렸을 때 스톡피쉬의 판단은 스톡피쉬가 궁을 틀라고 하는데요? <laughs> 스톡피쉬는? 아, 그냥 귀마 나가라고 하는구나. 아, 일단 스톡피쉬의 생각은 어쨌든 그냥 귀마 나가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귀마가 나가라고 하는데, 근데 평가 자체가 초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 평가를 하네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자, 볼게요. 아, 그냥, 아, 이쪽 차가 나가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쪽 차가 나가라고 하는데 이렇게 붙어볼까요? 뭐 그리고 중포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궁을 내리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중포를 아이고 아이고 중포하라고 그러네요. 예, 중포하면 좋다고 하는데 이것도 초의 입장에서 꽤 좋다고 스톡피쉬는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이것도 완전히 새로운 판이기 때문에, 자, 실전의 모양을 한번 물어보죠. 실전에서는 제가 차가 나가는 수를 택했어요. 자, 귀포했을 때, 자, 이렇게 돌렸을 때 이 장면에서 한번 물어볼게요. 자, 여기 한 칸 올리고 나가고, 자, 무조건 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역시나 이것도 무조건 초가 좋다고 평가를 하네요. 마찬가지로 차가 말을 달라고 가면은 일단은 지키는 건 맞아요. 실전처럼. 자, 지켰을 때 과연 스톡피쉬도 때릴까요? 아, 역시 때리네. 역시 때리죠. 자, 때리고 무조건 먹는다고 봐야죠. 먹었을 때 역시나 면을 잡네요. 면을 잡았을 때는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두는지 한번 볼게요. 네, 때리고 여기까지는 스톡피쉬랑 저랑 생각이 일치를 합니다. 자, 여기서 오, 스톡피쉬도 귀마가 나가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여기서 귀마가 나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면포를 이렇게 바로 넘기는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차를 거는 수도 있는데 상이 나오면은 좀 복잡할 것 같아가지고 그 수를 이 면포 넘기는 수를 안 두는데, 자, 만약에 한번 스톡피쉬한테 이렇게 넘겨보라고 할게요. 넘기면은 한의 대응은 아, 역시나 무조건 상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이 좋다고 지금 얘기를 해줘요. 이러면은 난전이 되는 건데, 아, 그냥 귀마가 나가라고 하네요. 여기서도 귀마가 나가는 거 아니면은 이거 포로 차를 때리는 건데, 귀마가 나가고 그럼 먹을 때 먹고 이러면 교환교환밖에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면 차가 잡히긴 하는데, 그러니까 어차피 교환, 예, 이건 한이 좋다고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면포로 차를 씌우는 거는 한이 좋습니다. 귀마가 나가는 수가 여기서 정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실전처럼. 자, 나갔을 때 궁 내린 거는 완벽한 실수 같아요. 궁을 내린 거는 정말 완벽한 실수고, 자, 여기서 한의 판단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여길 때려요? 이걸 때리네요? 의외인데? 이걸 때리라고 하는데 상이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같이? 저는 상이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걸 때리는 거는 무시하고, 아, 일단 먹으라고 하는데 스톡피쉬 생각을 잘 모르겠어요. 이걸 왜 이렇게 두라고 하는 건지. 그러니까 상이 나오면은 어떻게 둔다는 거지? 아, 여기 한 칸 빠져가지고 여기 한 칸 빠지는 게 좋은 수라고. 여기 한 칸 빠지면은, 그러니까 씌우는 것도 되긴 되는데 이게 더 좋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병도 걸려있고 이것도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걸 올리면요, 지금 스톡피쉬도 올리라고 하는데 올리면 한 칸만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면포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귀포를 해야 되는데, 귀포하면 여기가 떨어지죠. 예, 이것도 손해고, 이렇게 버티는 수가 되나? 아, 아니구나. 이렇게 두는구나. 아, 이 수가 있구나. 아, 근데 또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 뭐가 죽네. 결국에 뭐가 죽어요. 다음에 이 포를 잡으러 가면은 죽기 때문에 이렇게 포다리를 놔도 뒤에서 이렇게 붙죠. 예, 뒤에서 붙으면은 이게 사선이 무너지기 때문에, 아, 이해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스톡피쉬는 저도 여기서 어떻게 둘지 되게 궁금했는데, 일단 궁 내린 거는 완벽한 실수고, 스톡피쉬도 귀마 나가는 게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스톡피쉬 같은 경우는 형태를 흐트러뜨리지 않으면서 계속 공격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장기도사 같은 경우는 면포 막 날라다니고 형태 깨져도 점수 이득인 쪽으로 생각을 하는데, 스톡피쉬는 그러니까 조금 덜 이득을 보더라도 형태를 갖고 가는 게 장기가 길게 봤을 땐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진짜 좋은 수읽기죠. 궁 내린 건 실수고, 여기를 때리라고 하는데 이것도 뭐 모르겠어요. 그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스톡피쉬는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 가장 궁금한 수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상이 나오는 수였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사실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넘어가서 둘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때리고 여기는 잡히긴 잡히죠. 예. 근데 여기도 어차피 이렇게 대가 되면서 잡히니까, 근데 이것도 뭐 여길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걸 먹는다든지 하니까 안 좋긴 안 좋죠. 이거는 죽는 거는 다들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막길이라서 어차피 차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도 둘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를 가네요. 여기랑 칸 빠지고, 그러면은 이게 올리면은 이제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두는데, 네, 여기까지가 이제 스톡피쉬의 변화죠. 네, 이렇게 가면은 이 수는 항상 알아두세요. 이거는 되게 많이 나와요. 이 포가 여기 넘었을 때 이렇게 포다리 끊는 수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두는 수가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차가 공격선상에 바로 투입되니까 이거는 망했죠. 이쪽이 완전 힘의 균형이 무너져가지고. 자, 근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은 이것도 뭐 이런 데가 다 선수로 들어가지고, 아니면 뭐 이런 거 잡으러 가도 되네. 네, 잡으러 가도 되고 완전 이쪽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게 복잡하긴 복잡한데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여기 물어보는 공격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 양찻길 안 열었을 때 초차가 나가서 진마 쪽 물어봐서 일부러 이제 차를 두 칸 올리는 거예요. 마가 나오진 않아요. 잘. 마가 나와봤자 별로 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차로 지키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귀위쌍으로 병을 때리는 수가 핵심이죠. 그 다음에 면을 잡으면은 어쩔 수 없이 귀포가 이탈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 차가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차가 진마를 한번 응수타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병을 때리는 거죠. 그 다음에도 저도 배웠는데 귀마 나가는 게 좋다고. 네, 지금 상 나가도 뭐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이쪽이 계속 씌우는 맛이 선수. 그러니까 어떻게 응수를 해도 여기가 이거는 뭐 이렇게 두면 되니까 안 되고, 뭐 어떻게 응수를 해도 여기가 계속 계속 선수로 들으면서 결국 씌우는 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예, 안 되죠. 자, 한 가지만 더 보죠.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물어봤을 때 마가 나오면은 어떻게 공격하는 게 좋을까요? 이걸 한번 물어볼게요. 물어볼 수 있을 때 다 물어봐야지. 딱 봐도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느낌으로 아는 거랑 정확하게 이걸 왜 안 좋은 거를 아는 거랑은 좀 달라가지고. 아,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기 때리네요.
먹는다고 가정하면은, 아, 지금도 면포 잡는구나. 아, 이건 노답이네. 그쵸? 예. 이렇게 쓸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은. 면포가 걸리니까. 아니, 뭐 이렇게 쓸던가, 이렇게 쓸면은 찔렀을 때 뭐 답이 없고, 예, 이건 망이네요. 예. 망했네요, 망했네. 스톡피쉬도 망했다고 그러네요. <laughs> 조가 이건 뭐 먹어버리니까. 예. 그 대신에 때리는 수가 있긴 한데 이거를 때리는 게 되나요? 걸렸다고? 아, 이것도 그냥 무시하고 먹어버리는데요? 이게 때리면은, 예, 산길에 차가 걸리긴 하는데 그냥 먹어버리래요. 먹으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먹나봐요, 이거를. 네, 이걸 먹고 이걸 먹을 수밖에 없을 때, 아, 아니네. 이걸 먹는 게 아니구나. 여기서는 이걸 때려버리는구나. 만약에 먹으면은, 아, 이렇게 귀마가 나가서 <laughs> 야, 이렇게 두네요, 또. 스톡피쉬가 참 대단해요. 형태상으로 이제 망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어차피 망하는 거니까 이거는. 자, 이것도 정말 상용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이 차 올라오게 만들고 상으로 귀상 때리고, 아니 귀상으로 병 때리고 면포 노리는 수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좀 깊게 파봤는데 저도 스톡피쉬한테 물어보면서 좀 배웠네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거는.